안녕하세요. 반포한의원 황지모 원장입니다. 어머님께서 이제 갈비뼈 통증이 있으시다고 하셨거든요. 갈비뼈 통증은 여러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화기 원인에 의한 통증이 있습니다. 잠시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우리 몸에 갈비뼈가 이렇게 이제 있고요. 그 밑으로 이렇게 대장이 지나가게 됩니다. 근데 요 오른쪽이나 왼쪽 위쪽에 가스가 가득 차게 되면 갈비뼈 밑 통증을 이렇게 일으키게 됩니다. 이제 당연히 대장에 가스가 차는 원인은 소화의 원인이고요. 이 소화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는 이제 진맥과 이제 체열 검사 혹은 맥진 검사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. 어머님께서 호소하시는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통, 식은땀, 불면, 관절통 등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으신데 한의학적으로 그 원인을 찾으면 되게 단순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의외로 이제 진맥을 보게 되면 실제 검사 화면을 잠깐 보시면요. 이렇게 이제 오장육부의 기능적인 상태가 나오고요. 그 다음 체열 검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의 체열, 기혈, 순환, 분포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관절통이 어디가 심한지 그 원인은 무엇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검사 결과, 진맥 결과에 따라서 원인 치료를 해나가게 되면 갈비뼈 통증 또한 해소할 수 있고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먼저 받으시고 그에 따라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